날씨가 쌀쌀해졌지만 농촌에선 유난히 길었던 폭염의 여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름과 가을에 수확하거나 생장하는 작물 대다수의 생산량이 많이 떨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런 피해에 대비하려고 정부가 도입한 농작물 재해보험이란 게 있죠. 그러나 현장에선 큰 도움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뉴스훅에서 왜 그런지 살펴봤습니다.
경북 고령의 지난 구월 평균 기온은 이십팔 도, 평년보다 육 도 이상 높았습니다. 이 시기 지역에선 저온 작물인 딸기와 감자를 심는데 가을까지 이어진 폭염에 큰 피해를 봤습니다. 특히 딸기 재배 농가는 올해 모종을 세 번이나 옮겨 심었지만 심는 족족 더위를 이겨내지 못했습니다.
원래는 두 동 다 뽑아갖고 새로 심었고 그래 이래 계속 갑니다. 그럼 모종다 저 누래 떠갖고 저 살랑가 안 살랑가 모르겠어요. 말할 일도 없고 자꾸 눈물밖에 안 난다.
한 동에 지금 우리가 모종 케아가 심었는데 오백, 육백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한 석동 기준에도 돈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래 원래는 먹고 살 길도 없고 이거 이래가지고 어떻게 우리 잘 저는 오늘 막 옷에 막 죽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정말로.
정부는 폭염이나 장마, 태풍 등 재해 피해를 일부 보전하려고 농작물 재해보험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최근 오 년간 손해율을 들여다봤습니다. 링링과 미탁 등 태풍이 잦았던 이천십구 년엔 백팔십육 퍼센트가 넘고 이듬해도 백오십 점 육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천일 년부터 지난해까지 누적 손해율은 구십구 점 삼 퍼센트, 걷어들인 보험료 대부분이 다시 보험금으로 나간 겁니다. 수치만 보면 보험 제 역할을 어느 정도 한 것처럼 보이지만 폭염 피해를 본 농민들의 생각은 전혀 달랐습니다.
일 원 한 푼짜리 보상되는 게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 보험이 누구를 위한 보험입니까? 제가 볼 때는 뭐 농협 배불리기식이지 뭐 주민들한테 하나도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보험 들어도 작년에도 모종 다 죽은데도 돈 십 원짜리 하나 안 나오고 이제 태풍 불어갖고 이게 비닐을 날라가야 보험이 나온다 안 합니까?
보험 들어봐야 뭐 이런 거 보험 해주겠어요. 옳게 뭐 안전 백 퍼센트 다 돼야 보험 되지. 보험이 잘 안 되더라고 보여 저기. 보험회사가 보통 사람가.
보험 만족도가 낮은 이유는 지급 조건에 있었습니다. 딸기와 토마토, 참외 등 이십여 개 시설 재배 작물의 보상 기준입니다. 먼저 기상특보가 발령되지 않은 지역은 보상받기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작물 생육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기후였더라도 피해율이 칠십 퍼센트를 넘지 않으면 어떠한 보상도 받을 수 없습니다.
한 동에 뭐 십 퍼센트, 십 퍼센트가 죽었을 때는 얼마만큼 보상을 한다. 이십 퍼센트는 얼마다. 이렇게 단계적으로 손익을 이렇게 계산돼 줘야지, 어, 다 죽어야 된다는 그런 식으로 하면은 안 된다는 거죠.
더 황당한 조항도 있습니다. 비닐하우스 같은 농업용 시설물에 직접적인 피해가 없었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장마나 태풍처럼 물리적 피해를 동반하긴 어렵지만 시설물 안에서 자라는 작물엔 피해를 줄 수 있는 폭염 같은 경우입니다. 이땐 작물 칠십 퍼센트 이상이 말라 죽더라도 남은 멀쩡한 작물까지 재배를 포기해야 보험금을 받을 수 있도록 명시돼 있습니다.
농사 짓는 사람들은 다 또 몇 프로 한 십 퍼센트라도 살았으니까 구십 퍼센트라도 건져가지고 또 해모야 안 되겠습니까? 그런 마음으로 하는 게지. 그래 보험도 백 퍼센트 다 갈아야 된다 하는 그것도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이거 지금.
현재 원외시설작물 보험약관에는 피해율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며 재배를 포기한 경우에 보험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도에서는 이런 불합리한 제도가 시급히 개선될 수 있도록 관련 기관에 지속적으로 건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사과나 배 등 과수작물도 대인 피해를 막으려고 봉지를 씌우는 순간 보험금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유난히 더웠던 올해는 봉지 속에서 열매가 삶아지는 등 각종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정상적인 재배 과정에서 발생한 피해도 보상받지 못하는 사례가 늘자 농촌에선 농작물 재해보험이 무용지물이란 말까지 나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정부와 지자체가 보험료의 팔십오 퍼센트를 지원하며 보험 가입을 권장하고 있지만 지난해 기준 가입률은 오십 퍼센트대에 머물고 있습니다. 뉴스훅 전보글입니다.
핫 컨텐츠 and 뉴스 HCN.